자, 우리 이제 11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문제는요, 정답률이 10% 미만의 굉장히 난이도 높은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어떻게 되어져 있냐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 28분의 n, 45분의 n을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때 n의 값이 될 수 있는 자연수 중에서 1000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져 있죠. 자, 그래서 얘가 유한소수가 될 조건을 한번 보기 위해서 분모를 한번 소인수분해 했더니 28이 뭐 나온다는 거 확인했냐면 2제곱 곱하기 7 나온다는 거 확인했죠. 자, 45는 어떻게 돼요? 9, 45니까 3의 제곱 곱하기 5야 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죠? 그럼 약분 상태에서 분모의 소인수로 2와 5만 남아야 되니까 여기 있는 7과 3이 약분의 과정 중에 사라져야 돼서 우리가 n이 뭐라는 거 아냐면 n은 바로 9, 7, 63의 배수라는 거 알고 있겠죠? 그래서 아, n은 63의 배수야 라는 걸 이제 구했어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 n이 1000에 가깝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1000을 한번 뭘로 63으로 나눠보도록 하자라는 겁니다. 63으로 나눴더니 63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가 370 돼서 여기에 5 하면 315 요 정도 돼서 나머지가 여기 발생해 라는 걸 알았죠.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예요? 63 곱하기 15에 해당되는 요 숫자가 일단 1000에 좀 가까운 수라는 거 알 수 있는데 요거 계산해보면 945야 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 한 번 더 63을 더해서 다음 숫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63을 더하면 여기다 숫자 하나가 더 올라가니까 63이 하나 더 더해지는 거잖아. 곱은 반복되는 숫자의 합이잖아. 63을 15개 더했다는 그 뜻이니까 63을 하나 더 더하면 63을 16개 더한 얘가 되는 것이고 63 더하면 바로 1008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니까 1008이 1000에 더 가깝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대부분 다 3으로 답을 썼습니다. 이 문제의 오답은 어디서 발생하느냐? 이거 잘 기억하세요. 바로 정수가 아닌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이 지점이 어려운 겁니다. 왜요? 선생님이 실제 한번 해볼게. N이 945일 때, 자, 얘를 28로 나눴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7로 나누어 떨어지고, 그죠? 분모에 2가 뭐 있고, 뭐 이런 상태가 되죠. 45로 나눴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9는 사라지죠? 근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실제 선생님이 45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45로 나누면 어떻게 된다는 거는냐면 45라는 건 945가 45라는 건 얘가 9 곱하기 5로 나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약분되는지 우리가 확인해 보면 9, 7에 63, 5, 3, 15 약분되면서 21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21은 뭐가 됐어? 정수가 돼서 정수가 아닌이란 조건에 부합합니까? 부합하지 않습니까? 부합하지 않는다는 걸 확인했다는 거야. 자, 이 문제 왜 틀렸는지 알겠죠? 우리 친구들 중에 대부분이 다 1008로 답을 쓴단 말이야. 뭐를 놓친 것이다? 정수가 아닌을 놓친 것이다. 그래서 저 정수가 아닌 때문에 오답이 상당하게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뭐 해보셔야 되냐면 답 구한 다음에 실제 해보셔야 돼요. 자, 63 곱하기 16은 그러면 나누어지나? 자, 28로 나눠볼게요. 선생님 28로 나누면 2의 제곱 곱하기 7이잖아. 사실 여기 보이잖아요. 63은 7의 배수죠. 16은 4의 배수잖아. 그래서 뭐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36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유한소수의 조건으로서의 n이 63의 배수인 거는 충분합니다. 그런데 정수가 아닌이라는 게 붙음으로 인해서 실제 계산 중에 나누어 떨어지는 게 발생하면 안 된다고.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실제 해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당연히 요 다음 숫자에 해당되는 63을 한 번 더 더해서 1071에 대해서 나누는 지혜가 필요한데 이건 실제 안 나누셔도 돼요. 왜냐? 얘는 63 곱하기 17이죠. 그죠? 17은 어때? 2의 거듭제곱으로도 5로도 나누어지지 않으니까 바로 1000에 가장 가까운 수는 4번 1071이야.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때문에요? 정수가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앞에 두 수는 다 실제 계산 과정에서 정수가 나온다는 거 확인하셨죠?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이제 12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2번 문제는 이렇게 되어져 있대요. 수가 소수점 이하의 숫자가 1부터 990까지 그냥 쭉 쓴 거예요. 1, 2, 3, 4, 5, 6, 7, 8, 9, 10, 10, 11, 12 이렇게 쭉 쓴 겁니다. 그랬더니 소수점 아래 2019번째 자리의 숫자가 어떻게 되니? 라고 물어봤어요. 자, 이 문제를 푸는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공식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연속하는 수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연속하는 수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그럼 연속하는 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마지막 수, 막수라고 할게요. 막수에서 첫 수, 시작하는 수를 뺀 다음에 더하기 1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자, 23부터 뭐 34까지 연속하는 숫자가 있는데 여기에 숫자 몇 개 있어 이러면 34에서 23을 빼고 그 다음에 뭐 하셔야 된다는 거냐면 반드시 1을 더해 주셔야 된다는 거야. 자, 이렇게 더하면 몇이냐면 35에서 23을 빼는 거니까 바로 10이 나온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 1을 안 더하는 거야. 1을 안 더하면 제일 시작하는 첫 번째 수가 지워지기 때문에 개수의 차가 발생합니다. 요것만 좀 기억하세요. 자, 요 문제로 돌아와서 이렇게 우리 한번 해보자.
숫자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데 이 숫자들은 크게 세 가지로 구별이 될 것 같아. 어떻게 구별되냐면 자릿수에 따라서 구별된다는 거지. 그래서 한 자릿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두 자릿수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세 자릿수가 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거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요렇게 된 상태에서 한 자릿수를 보면 한 자릿수는 1부터 9까지고 두 자릿수는 10부터 99까지잖아. 세 자릿수는 100부터 갈 거야. 근데 999까지 다 쓰지는 않을 거고 중간에 일부 좀 범위를 쪼개보자고. 알겠어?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한 자릿수가 1부터 9까지 있으면 여기에 들어오는 숫자의 개수는 몇 개가 되냐면 9개가 되겠죠? 9가. 여기는 어떻게 돼요? 전체가 두 자리가 몇 개 존재합니까? 99에서 10을 빼면 89죠? 89에다가 1을 더하면 몇이야? 90이지? 90개의 숫자가 있는데 그게 각각 하나하나씩 있잖아. 두 자릿수니까 10이라는 거는 1과 0으로 구성되어져 있죠? 99는 9와 9로 구성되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곱하기 2에서 약 180이라는 숫자를 구하셔야겠죠. 그죠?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더하면 몇이냐면 189예요. 189를 이렇게 빼보면 얘는 0이 나오고요. 얘는 3이 나오고요. 그죠? 얘는 1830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세 자릿수에서 약 한 1800개 정도를 만들면 될 것 같아. 알겠지? 그럼 여기에 몇이 되어야 돼요? 얘가 세 자릿수니까 곱하기 3은 정해져 있으니까 한 600개 정도 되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잖아. 그지? 600개라는 거 이거 만드시면 돼요. 어떻게? 헷갈리면 그냥 n이라고 놓고 n에서 100을 뺀 다음에 더하기를 한 얘가 600이 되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오케이? 그럼 넘어가고 넘어가니까 699까지 이렇게 되겠죠? 아, 700에서 1 빼니까 그럼 아, 699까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가 봤더니 몇 개가 돼서 얘가 전체적으로는 그죠? 699가 돼서 어떻게? 아, 1800개 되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우리 뭐 하면 돼요? 300개만 처리하면 되지. 그지? 300개는 30개만 처리하면 되죠. 이하. 30개만 처리하면 되는데 30개는 요 세 자리 정수니까 곱하기 3은 정해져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700부터 어떻게? 숫자를 쭉 써내면 되겠죠? 몇 가지? 10가지만 쓰면 되지. 그지? 그럼 똑같아요. 여기 m이라고 놓고 시작하는 수, 끝수를 우리가 m이라고 놓으면 어떻게 돼요? m에서 700을 뺀 다음에 더하기 1을 한 게 10입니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m은 몇이 되니? 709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2019번째 마지막 숫자는 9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 9 이렇게 된다는 거. 이 공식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숫자 구하는 것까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12번 문제 한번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이제 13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3번부터 이제 조금 쉬워져요. 자, 3의 10승분의 1이 A라고 할 때 9의 10승을 A를 이용해 나타내시오 라고 되어져 있죠. 그죠? 자, 그럼 봐봐. 이렇게 생각해보자. 3의 10승분의 1이에요. 그죠? 3의 10승분의 1인데 요거를 역수를 취하면 3의 10승이지. 역수니까 얘는 1분의 A니까 A분의 1로 바뀌었죠? 오케이. 여기까지 온 거야, 일단. 문제에서 9의 10승입니다. 9의 10승이라는 건 뭐냐면 3의 제곱의 10승인데 요건 3의 10승의 제곱과 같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제곱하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a제곱분의 1, 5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14번 문제 들어갈게요. 자, 14번 문제도 쉬워요. 왜? 반복되는 숫자의 합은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3의 4승을 3번 더했다는 거는 3을 곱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그죠? 그럼 얘는 몇 나오는 거예요? 3의 5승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지? 얘는 몇이야? 8의 제곱을 5번 곱했죠? 그럼 뭐 5 곱하기 8의 제곱 되는 거고요. 얘는요? 4의 5승을 5개 곱했죠? 5 곱하기 4의 5승 되는 거고요. 그죠? 9의 3승을 3번 곱했죠? 3 곱하기 9의 3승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돼요. 자, 객관식이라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 실제 계산해 볼게. 한 줄 더 쓰지 뭐. 이렇게 5 곱하기 8의 제곱에 곱하고 있어. 몇을? 5 곱하기 4의 5승에 몇을? 3 곱하기 9의 3승을 곱하고 있어요. 근데 9의 3승은 3의 제곱의 3승이니까 3의 6승이잖아. 그러면 그냥 3의 7승이라고 하자. 계산 편하게. 3의 7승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는 2의 3승이니까 2의 6승 되겠죠? 2의 6승이야. 얘는 2의 제곱이니까 2의 10승 되겠죠? 2의 10승이야. 이렇게 쓰지. 좋습니다. 지워버리죠. 뭐 이렇게. 지우자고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얘 다 지워지고 분자에 2의 4승 하나 남고요. 얘 다 지워지고 분자에 3의 제곱 남겠죠? 자, 3의 제곱은 9, 2의 4승은 16. 그래서 정답은 9분의 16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쉬운 문제도 나온단 말이야. 반복되는 숫자의 합은 곱으로 표현하자 요거야. 자, 이제 15번 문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자, 요 문제 선생님이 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수학이를 배운 친구들은 아는데 여러분들 잘 봐봐. 어떤 수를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A 곱하기 10의 n승, A가 뭐냐면 1과 10 사이로 오게끔 이렇게 표현하면 요 숫자는 몇 자릿수가 되느냐? 요 숫자는 n 플러스 1자리의 수가 된다라는 걸 아시면 돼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줄게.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1234가 있으면 이걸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라고. 소수점을 요 앞에다 바로 찍어. 그럼 1.234에 곱하기 10의 3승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 지수에다가 1을 더한 네 자리 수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자리 맞잖아. 그죠? 그럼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이런 거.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바로 앞에 소수점을 찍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10의 몇 승이야? 4승이지. 그러니까 네 자리 수야. 사실 10을 한번 곱할 때마다 소수점이 하나씩 뒤로 움직이거든. 셋, 넷. 요렇게 움직여야 돼서 4승이야. 1.234인데 하나, 둘, 셋 움직여야지 이게 3승이란 말이야. 자, 요렇게 표현하시는 거에 좀 일단 익숙하게 만들어 놓으세요. 그럼 여러분들 손쉽게 해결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문제 한번 선생님 들어가 볼게요. 자, 4의 8승인데 2의 제곱에 8승으로 바꾸면 2의 16승 되겠죠? 25는 5의 제곱이잖아. 그럼 5의 20승 이렇게 된다고. 2와 5의 작은 지수를 기준으로 맞춰줘. 그럼 5의 20승을 5의 4승과 5의 16승으로 분리하라는 얘기야. 그럼 5의 4승 곱하기 5의 16승 곱하기 2의 16승인데 이 부분의 지수가 같으니까 우리가 지수를 이렇게 바깥으로 묶어낼게. 그럼 얘는 10의 16승 되겠지? 5의 4승 이렇게 돼 있어. 자, 봐봐. 5의 4승은 몇이냐? 5의 4승은 자, 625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요? 625 곱하기 10의 16승인데 이렇게 나타내지 말라고 그랬어? 625를 6.25 곱하기 10의 제곱 곱하기 10의 16승으로 나타내세요. 자, 그럼 요거 지수의 합이니까 얘는 6.25 곱하기 몇이야? 10의 18승이지? 그지? 그럼 요거 18에다가 1을 더한 19자리가 정답이야. 이렇게 된다는 거 아실 수 있는 겁니다. 반드시 이 방식을 이용해서 풀도록 하시고, 지금 익혀두면 우리 고등학교 올라가서 상용로그란 파트에서 손쉽게 이거 다루게 되니까 일석이조가 되겠죠? 반드시 여러분 걸로 만들어 놓으실 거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잠시 쉬었다가요. 계속해서 16번부터 또 20번까지 문제풀이 이어집니다. 잠시만요.